네, 핵심 문제 7번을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다음 중 1차 함수의 그래프를 찾는 건데요. 1, 2, 3, 4, 5번을 보니까 다 X축과 Y축을 만나는 점에 이렇게 숫자가 써 있습니다. 그쵸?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이 좌표가 바로 X절편이 되겠죠. 이 좌표의 X좌표가요. 여기와 만나는 Y좌표가 바로 Y절편이 됩니다. 따라서 이 숫자들을 보시면 X절편, Y절편, X절편, Y절편, X절편, Y절편, X절편, Y절편, X절편, Y절편 이 두 점 다 가르쳐준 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X절편, Y절편을 구하면 답이 나온다는 거겠죠. Y절편은 너무 쉽게 나왔습니다. 바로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4라고요. 됐습니까? 됐습니까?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럼 y절편 마이너스 4인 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하니까 얘를 지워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우리 x 더하기 b에서요. 이제 x절편 빨리 구하는 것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x절편은 ax 더하기 b는 얼마다? Y가 0일 때니까 얘를 정리해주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됩니다. 보시면 보겠습니다. 그럼 ax 더하기 b에서요. x절편이 어떻게 구성된다고요? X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럼 이 숫자들만 주의할게요. A, B, A, B. 그죠? 그 숫자의 구성을 보시면요. 이렇게 우선 b와 반대 부호를 찾습니다. 그 다음에 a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B의 반대 부호 마이너스 b고요. A로 나눠주니까 a분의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고요. 그러면 2x 플러스 b, 2x 플러스 1 예를 들어 볼게요. 하면요. X절편은요. 반대부호 마이너스 1, 2로 나눠주니까 2분의 마이너스 1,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고요. 3x 마이너스 2 해볼게요. 반대부호하니까 x는 플러스 2, 3으로 나눠주니까 3분의 2 이렇게 된다고요. 그죠? 5x 플러스 1은요. X로 어떻게 된다? X는 반대부호 마이너스 1, 5로 나눠준다. 마이너스 5분의 1. 그러면 분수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2분의 1x 플러스 2는요. 어떻게 된다? 반대부호 써주시고요. 2분의 1 이렇게 써주시는데 이때는 어떻게 한다? 나누기로 써주십시오.
그렇죠? 밑에가 나누기니까요. 이해 되셨습니까? 그러면 n은 곱하기로 역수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되셨습니까? 아, 됐죠? 분수만 좀 까다로우니까 얘를 나누기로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역수로 계산한다. 분수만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빨리 구할 수 있게 반대부호 써주시고 뭐한다? 반대부호 써주신 다음에 나누기로 분수 빨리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여기서 바로 계산해보면요. x절편 바로 계산하겠습니다. x절편은 이거의 부호 반대 플러스 4고요. 얼마가 된다? 2 해주니까 2 이렇게 되겠죠. 2 찾아버리니까 바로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빨리 찾는 방법 아시겠습니까? 반대부호 나누기, 반대부호 나누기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